오늘 또 그대의 최고의 날입니다. 임은미 선교사 묵상입니다. 2023년 3월 15일 수요일 최고의 날. 내가 또 다시 평생을 해야 할 일이 있다면 요한계시록 10장. 어제는 후배 선교사 사모님들 만나서 좋은 교제의 시간을 가졌다. 사모님들이라고 하지만 모두 선교사님들이다. 이들의 소명 이야기, 사역 이야기, 간증들을 들으면서 많은 것을 배우게 된다. 그러니 꼭 내가 이분들을 위한 위로 사역을 한다기보다는 이분들로부터 듣는 선교지의 사역 이야기, 그리고 그들이 사역하는 가운데 겪은 많은 이야기들을 듣는 특권의 시간이 되었다고 하겠다. 케냐 선교사회 회장을 한 지도 거의 15년인가? 그렇게 옛날 이야기이니 선교지에 오신 10년 안밖의 선교자들을 내가 거의 알지 못한다. 그리고 내가 하도 케냐 밖으로 많이 다니는 것도 그 이유 중에 하나이기도 하다. 으흐. 그래서 요즘 후배 선교사님들, 사모님들 만나면서 선교사님들과 교제도 하게 되고 이들로부터 듣는 이야기들을 통해서 많은 것을 배우게 되어서 감사하다고 하겠다. 감사하게도 나를 만나는 사모님들이 나를 만나 이야기하는 시간을 기뻐해 주셔서 그것이 무엇보다 감사하다고 하겠다. 내가 언제까지 이 사역을 할 수 있을는지는 모르겠으나 일단 이번 주에 이 사역의 매니저 역할을 해주시던 싱글 선교사님이 한국을 나가신다고 하셔서리 매니저 선교사님이 돌아올 때까지는 방학하기로 했다. 대신 그룹이 아니라 단독으로 만나고 싶어하는 사모님들이 있어서 그분들은 따로 만나려고 한다. 요한계시록 10장 11절. 그가 내게 말하기를 내가 많은 백성과 나라와 방언과 임금에게 다시 예언하여야 하리라 하더라. Then I was told, you must prophesy again about many peoples, nations, languages, and kings. 요한계시록으로 묵상을 하면서 삶의 적용을 끌어내는 것은 사실 그렇게 쉬운 것 같지는 않다. 요한계시록 강해를 나는 여러 목사님들이 하는 강해를 듣는다. 내가 말씀을 읽고 삶에 적용을 하는 부분이 성경적이 아닐 수 있는 우려를 배제하기 위해서 그렇게 한다. 나는 내가 알고 있는 성경 지식을 묵상에 적는 것보다 나는 내가 살아가는 말씀을 묵상으로 적는 편이다.
나는 설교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하는 편이다. 내가 살아내지 않는 말씀은 설교하지 않는다 하는 것이 나의 설교 원칙이다. 항상 지킨다고 말할 수 없을 수도 있으나 정직하지 않으면서 정직하라라는 설교한 적이 없으며 전도 안 하면서 전도하라고 설교한 적 역시 없다. 성경 읽기, 기도하기 모두 마찬가지이다. 내가 행하지 않은 것 하라고 말하면 그것에는 영향력이 있기가 참 힘들다는 것을 알기 때문이다. 앞으로 죽을 때까지 내가 말씀 사역자로 살아가게 된다면 이 원칙은 꼭 지킬 수 있기를 주님께 간절한 마음으로 간구드리는 기도 제목이라고 하겠다. 오늘 선택한 묵상 구절 말씀에 다시 예언하여야 하리라, 이 말씀이 마음에 와닿았다. 다시라고 하는 것. 지금 이 말을 받은 사람은 사도 요한이다. 그는 계시받은 것을 계속 기록하고 있는 중인데 요한계시록 9장까지 받은 말씀들을 보면 사람들은 하나님의 심판이 시작된 것을 보고 겪으면서도 회개하지 않았다고 한다. 그런데 지금 10장에 와서 하나님은 천사를 통하여 사도 요한에게 내가 많은 백성과 나라와 방언과 임금에게 다시 예언하여야 하리라 라는 말씀을 하시는 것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 하고 사명을 받은 사람들이 마지막까지 해야 할 일은 무엇인가? 회개를 하든지 안 하든지, 말씀을 듣든지 안 듣든지 우리는 다시 또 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만 하는 것이다. 우리는 주님이 언제 하늘 공중에 재림하실는지 그 시간을 모른다. 그러나 하나님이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하여 우리 모두 끝까지 다시 다시 하나님이 전파라는 말씀을 전해야만 하는 것이다. 주님, 오늘 또 최고의 날입니다. 지구의 멸망이 내일이라고 한다면 누구는 그래도 사과나무 한 그루를 심겠다고 말한 것을 기억하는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내일 이 지구가 멸망을 한다 해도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그 자리에 있어야 하는 것이 가장 주님이 기뻐하는 자리가 아닌가 합니다. 나는 오늘 우리 집 근처에 있는 키스왈리 언어 학교에 가려고 한다. 선교사들이 처음 케냐에 와서 키스왈리를 배우는 언어 학교가 우리 집에서 그렇게 멀지 않은 곳에 있다. 얼마 전 코스타를 다녀왔는데 어느 강사분이 사석에서 나에게 물어온 질문이 있었다. 선교사님은 은퇴하고 난 다음에 무슨 계획이 있으세요?
그래서 이렇게 대답했다. 글쎄요. 선교사에게 딱히 은퇴가 있을까요? 파송교회에서 월급을 더 이상 받지 않는다는 것이지 선교사로서 은퇴를 한다는 것은 아닌 것 같아요. 저는 파송교회에서 은퇴하는 나이가 되면 지금 있는 곳보다 더 시골로 들어가는 것을 생각하고 있어요. 더 시골로 들어가면 아무래도 키스왈리, 이 나라 말을 할 줄 알아야 하는데 아직도 저는 키스왈리를 자유하게 하지는 못하거든요. 통역이 필요하면 통역해주는 현지인들이 가까이 있어서 사실 사역에 큰 어려움은 없다고 생각하지만 더 시골로 들어가면 내 스스로가 키스왈리를 꼭 해야만 할 것 같아서 제가 키스왈리는 꼭 배워두어야겠다는 생각을 하지요. 그렇게 대답을 했다. 나는 내가 은퇴하고 난 다음 노후 대책에 대한 계획은 사실 없다. 흐흐흐. 주님의 재림이 나의 노후 대책입니다. 라고는 말을 하는데 은퇴 이후의 사역에 대한 생각은 하고 있다. 그러니 은퇴 이후에 사역에 대한 계획이라고 할까? 어쩌면 순서가 좀 바뀌었을 수도 있는데 은퇴 이후 사역 준비를 위해 나는 이제야 키스왈리를 배우려고 한다. 나는 사실 교수 사역이 처음 이곳에서의 사역이었는지라 학교에서는 영어만 하면 되기 때문에 키스왈리를 배우지 않았다. 우리 교회 선교사 정년퇴직은 65세이다. 내 나이 59세. 이제 6년 남았다. 은퇴 이후 사역 준비를 위해 키스왈리 언어학교를 들어가려고 한다. 그래서 알아보니 아침 8시 반부터 오후 3시까지 수업이라고 한다. 흐흐흐. 6개월이면 키스왈리를 편하게 한다고 하니 열심히 해보려고 한다. 집에서 가정교사랑 하는 것이랑 했던 것보다는 아무래도 더 빡세게 레슨을 하게 될 터이니 학교에서 정식으로 공부를 해보려고 한다. 우리 집에서 일하는 모든 현지인들은 나에게 이제부터 무조건 영어 하지 말고 키스왈리 하라고 말하려고 한다. 그리고 다음 주부터는 무조건 내가 매주 키스왈리로 설교 10분 하게 해달라고 허락받고 매주 키스왈리로 설교하려고 한다. 내가 그렇게 10분 설교하고 난 다음에 이어서 모세 전도사님이나 다른 사역자들이 설교하고 나는 무조건 매주 키스왈리로 설교할 수 있다 해보자 하면 된다. 선교사가 은퇴가 있겠는가? 흐흐흐. 죽는 그날까지 복음 전파하다가 주님 앞에 가는 것 아니겠는가? 주님, 키스왈리 언어학교에서 좋은 선생님들 만나서 공부 잘하게 해주시기를, 기억력도 젊은 사람들 못지않게 탁월하기를, 제가 공부하면서 꾀 부리지 않도록 주님 저를 도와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우리 주님 저를 보시면서 하루 종일 기쁘시면 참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출석 부르고 있습니다. 대답하셔야죠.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억만 번 더 들어도 기분이 좋은 말. 들으면 들을수록 마음에 소망이 되고 믿음이 더 생기고 감사가 더 생기는 사랑하는 내 딸아, 사랑하는 내 아들아. 언젠가 어떤 분이 저한테 문자 보내왔는데요. 아니, 문자가 아니구나. 제가 코스타 갔을 때 어떤 분이 저한테 손글씨 편지를 갖고 오셨어요. 그러면서 그 편지에 보니까 선교사님, 내가 정말 너무나 힘들었을 때 선교사님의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그 음성을 들으면서 얼마나 큰 힘을 얻었는지, 그때 그 어려운 시간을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그 음성을 들으면서 제가 잘 이겨냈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그러면서 이번 코스타에서 저를 만나게 되기 때문에 너무 감사한 마음으로 손편지 써갖고 오셨더라고요. 사랑하는 그대여, 오늘 이 시간 그 누군가도 어쩌면 너무나 힘든데 사랑하는 그대여, 하나님께서 그대를 사랑하는 내 딸아, 내 아들아 불러준다는 그 믿음을 가지고 이겨내시는 분이 분명히 있을 것 같습니다. 끝까지 힘내시기를. 이것도 지나가리라. 이것도 지나가리라. 좋은 일도 슬픈 일도 어려운 일도 다 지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의 주제는 무엇이냐? He shall win. He will win at the end. 그는 마지막에 이기리라. 이것이 요한계시록의 주제라고 합니다. 그는 이깁니다. 예수님께서 이기신다는 것은 그대도 이긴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다 승자입니다. 우리는 모두 다 이기게 되어 있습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오늘 또 이기는 그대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그대를 사랑합니다. 사랑하는 그대를 축복합니다. 오늘 또 그대의 최고의 날입니다.